안녕하세요. 필모라 12 다들 잘 사용하시고 계신가요? 오늘은 마스킹 기능을 활용해 TV 채널을 돌리는 효과를 같이 만들어 볼까 합니다. 계속 시청해주세요. 아직 필모라 11을 다운로드하지 않으신 분은 filmora.wondershare.kr에서 받으시거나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에 접속해 무료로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먼저 오늘 필요한 영상 소스를 준비해주세요. TV 소스, TV 고장난 화면, 그리고 TV에 들어갈 화면 세 가지를 불러옵니다. 오늘 쓴 소스는 다 스톡 미디어에 있는 Pexels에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먼저 TV 소스는 영상 트랙 1, 고장난 화면 소스는 트랙 2로 끌어옵니다. 트랙 1을 더블 클릭해 비디오 탭으로 들어와 줍니다. 먼저 소스의 크기를 TV 화면에 맞추어 조정해줍니다. 그 다음으로 마스킹 탭으로 가서 마스크 그리기를 선택해주세요. 화면에서 마스크를 그려볼게요. 일단 4가지 포인트를 찍어주고 위치를 화면에 맞게 조정해주세요. 조금 부자연스럽다고 생각되시면 블러 강도를 조금씩 올려줘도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영상 소스 2개를 트랙 3으로 끌어와 주세요. 필요한 부분만 남겨주고 나머지 부분은 삭제해줍니다. 여기도 똑같이 마스크 그리기를 활용해 영상 소스를 TV 화면에 맞춰주세요. 이 작업이 조금 번거롭겠지만 천천히 따라서 해주시면 됩니다. 영상 소스를 알맞은 위치에다가 배치해줍니다. 근데 지금 효과 확인하시면 옛날 영상 느낌이 잘 안 나시죠? 당황하지 마시고 필모라로 간단하게 효과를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이펙트 효과에 들어가 오버레이 탭에 있는 TV 화면에 맞는 효과가 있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효과를 사용하시면 되고, 저는 여기서 VHS distortion 효과를 추가해 볼게요. 효과를 영상 소스로 끌어오면 자동 적용이 될 겁니다. 뒤에 있는 소스도 똑같이 효과를 추가해줍니다. 그리고 지금 TV 소스의 색깔도 좀 바꾸면 효과가 더 좋을 겁니다. 더블 클릭해서 색상으로 들어와 주세요. 저는 올드 영화 필름을 한번 적용해 볼게요. 어때요? 괜찮지 않나요? 이제 효과음이랑 배경음악을 넣어볼까요? 오디오 탭에 있는 효과음으로 들어오시면 필모라가 제공해주는 많은 효과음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검색창에서 TV를 검색하면 맞는 효과음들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효과음을 음악 트랙으로 끌어와 주세요. 두 번 필요하니까 한 번 더 끌어옵니다. 하나는 맨 앞에 배치해주고 나머지 하나는 화면에 전화하는 부분에 배치해줄게요. 그리고 영상 소스에 맞는 음악도 같이 불러올게요. 완성된 효과를 같이 한번 확인해 볼까요? 나중에 영상에서 배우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영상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되는 알찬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